To drink.
영어 수업 끝난 다음에 지금 버거킹에서 햄버거 픽업하고 도장에 왔습니다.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가지고 졸리네요. 네. 민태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다 씻었고 모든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. 이따가 관장님 내려오시면은 미팅을 한 다음에 바로 잠에 들 예정입니다. 오늘 며칠 차지? 민태. 민태? 오늘 며칠 차야?
3일차. 정신 안 차릴래?
<laughs> 3일차가 끝이 났습니다. 이제 시차 적응도 조금씩은 되는 것 같고 한번 내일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